안녕하세요, 골든이들. 오늘은 육과를 볼 거예요. 자, 육과의 내용을 설명하기에 앞서서 잠깐 뭐 하나 그리고 갈게요. 연습장에다가 여러분 뭘 그려주시냐면 인어공주 이야기를 그림 한 컷으로, 한 컷으로 요거 하나만 딱 그린다면 뭘 그리실래요? 음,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인어공주를 그리고, 어, 자, 이렇게 인어공주를 그리고, 인어공주 머리숱이 많아요. 자, 인어공주와 인어공주의 충실한 집사 가재 친구 있죠? 이거 가재. 이 가재입니다. 가재. 그리고 문어 아주머니. <laughs> 어, 선생님은 이렇게 그릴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떻게 그리실래요? 우리가 사람마다 보는 관점 또는 이것을 우리가 view라고 합니다. 이게 서로 다 달라요. 인어공주를 보고도 어떤 친구들은 저처럼 인어공주나 가재, 문어 아주머니를 그릴 수 있고 어떤 친구들은 또 이렇게 멋진 왕자님을 그릴 수도 있죠. 그리고 어떤 친구들이 인어공주가 마지막에 거품이 되었다 해서 그릴 수도 있어요. 이거를 우리가 육과에서 얘기하게 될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누구와 누가 만나서 어떤 걸 얘기할지를 먼저 설명을 해줄게요. 옛날 옛날 먼 옛날에 자, 디달루스라는 킹이 살았어요. 킹. 킹이 살았는데 우리나라로 치면 장영실이에요. 장영실이라고. 자, 이 사람이 굉장히 어, 자, 다시요. 다시, 다시 설명할게요. 자, 옛날 옛날에 킹이 살았고 이 킹의 이름은 미노스예요. 미노스. 이 킹이 장영실이라는 디달루스라는 사람을 되게 좋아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 아무데도 못 나가게 어딘가에 넣어놨어. 어? 그래, 누구랑? 아들 이카루스랑. 그래서 음, 어떻게 하면은 내가 여기서 나갈 수 있을까 생각을 했지. 왜냐? 성벽이 너무 높았거든. 이렇게 성벽들이 있는데 이 성벽이 너무 높았던 거지. 디달루스는 요만하고 성벽은 이만하고. 근데 어느 날 얘가 또 새를 봤네. 디달루스가 짹짹짹 새를 보고 아, 저렇게 하면 되겠다 해가지고 날개 있죠, 여러분? 날개. 날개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날개 어떻게 만들어요? 했더니 새 깃털을 하나씩 이제 붙이는 거야, 이렇게.
풀로 붙였어요. 풀로. 그래서 풀은요, 어떻게 뜨거운 것에 녹는 성질이 있죠? 그래서 어느 날 아들이랑 타고 딱 이제 탈출할 생각을 하고 하늘로 납니다. 야, 아들아, 우리가 드디어 나는구나. 근데 주의해야 될 건 우리가 여기서 날고 있으면, 응? 어디로 가지 마라, 더 높이 가지 마라 했는데 아들 이카루스가 깜빡하죠. 그래서 높이 날아서 태양의 뜨거운 열을 내리쬐가지고 이카루스에 있는 그 날개들이 녹아버려요. 그래서 이카루스는 어떻게 사망을 하게 됩니다. 이걸 보고 작가 두 명이 우리 아까 인어공주 그렸던 것처럼 누구와 누구가 마크와 헨리, 쉽게 얘기하면 마크와 헨리고 마크 샤갈과 헨리 마티스라는 사람의 그림이 그려지게 돼요. 같은 걸 보고 두 사람이 그렸는데 서로 다른 그림을 그린 거죠. 그 그림 잠깐 보고 갈게요. 자, 그럼 이제 그림을 봤으니까 한번 해볼까요? Different people, 다른 사람, 다른 생각, 다른 관점. Same story, 같은 이야기에 different painting, 다른 그림을 주제로 합니다. We, 우리는 often, 종종이라는 뜻이죠. 우리는 찾았단데 가끔 찾는다 라고 하는 이걸 우리가 빈도부사라고 해요. 뭐라고 한다고? 빈도부사. 빈도라는 건 횟수를 나타나고요. 여기, 여기 자리에 들어갑니다. 주어랑 동사 사이 자리에 들어가요. 자, 우리는 종종 찾습니다. 다른 그림들을 무엇을 가진 with same subject, 같은 주제를 가진 이런 거죠. 자, 빨간색에 대해서 우리가 그려볼게요. 빨간색 하면 떠오르는 게 뭐가 있어요? 그러면 빠바 빨간 맛 이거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어떤 사람은 사과, 어떤 사람은 병원 앰뷸런스에 있는 십자가, 어떤 사람은 태양, 이렇게 서로서로 생각이 다를 수 있죠. 오케이? 이해됐죠? An example, example 하면 예시죠. 한 예시. The Flight of Icarus에 대한 예시가 누구에서 그려진? 헨리 마티스랑 그리고 The Fall of Icarus, 이카루스의 추락 by 마크 샤갈. 다시 어, 예시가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요. 헨리 마티스가 그린 The Flight of Icarus와 The Fall of Icarus를 그린 마크 샤갈에 대한 예시가 있습니다. They, 이건 뭐야? The Flight of Icarus 앞에 나왔던 그림 이름 그리고 The Fall of Icarus 이 두 그림은 are both 모두 뭐에 관한 것입니까? The same Greek myth, 같은 신화에 관한 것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신화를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The Greek Myth of Icarus, 이카로스에 관한 신화. 디달루스는요, was a great inventor였어요. King 미노스는요, 좋아했습니다. 아까 king 나왔죠? 누구? 디달루스를 work, 작품을 너무 좋아해서 so that, 중요한 부분이죠. 오렌지색이니까. 너무 중간 거 해서 that 뒤에 주어 동사 하다예요. 다시 너무 중간 거 해서 that 뒤에 주어 동사 하다. 그런 King 미노스가 디달루스의 작품을 너무 많이 좋아해서 그래서 그 왕은요. 자, 여기 보면 왕은 원했습니다. To keep, 두고 싶기를, 유지하기를, 디달루스를 with him, 그 왕과 영원히. 자, 선생님이 여기 he나 him 또는 him, his son 이런 데 표시를 해둔 이유는 사람은 세 명이 나오는데요. 이 사람을 대신 받는 대명사는 다 he나 him으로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he나 him 또는 뭐 I가 누구인지 알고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게 해석에서도 꼼꼼하게 해석을 하는 방법이고요. 디달루스는 그러나 tried to 뭐뭐 하려고 했어요. leave, 떠나려고 했어요. So 그래서 king은요 kept, 가뒀습니다. 디달루스와 그의 아들 이카루스를 with uh, uh, in a tall tower, 되게 높은 타워. 아까 선생님 그림 그렸죠? 이렇게 이렇게 높은 곳에 가둔 거야. 디달루스는 요만한데 탑은 되게 높은. 그래서 디달루스는요 want to escape, 뭐 하고 싶었다? escape 무슨 뜻이에요? 탈출하고 싶었다. 그렇죠. One day, 어느 날 디달루스가 봤어요. Birds, 새가 flying, 나는 걸. 우리 지각동사 설명했었죠? 다 알고 있죠? 다 설명을 못하겠고 뭐지? 아직도 잘 모르는 친구들은 골든타임 최강졸리의 지각동사를 듣고 오시면 됩니다. 디달루스는 봤습니다. 새가 날고 있는 것을 ing니까 하는 동작을 봤죠. Wings! 어머, 날개야! I need wings! 날개가 필요해. 디달루스가 얘기하는 거지. He shouted. 디달루스가 소리쳤어요. Then 디달루스는 그리고 나서 gather, 모으다, birds feathers, 새의 날개에 깃털을 모았습니다. 그리고 glued, 풀로 막 붙인 거지. Them, 자, 그것들을, 그 깃털들을 together with wax, 왁스로 붙였어요.
When 보이시죠? 뭐뭐 할 때고, 자, 뭐가 되었을 때 여기까지 할 때예요. The wings were ready. 날개가 준비되었을 때, he, 디달루스가 발음 조금 어려울 수 있죠. Warn 이란 뜻이에요. Warned. 자, 경고했어, 그의 아들에게. 뭐라고? Don't fly, 날지 마라. Too close, 너무 가까이 to the sun, 태양에. The wax will melt. 왁스가 녹을 거야. 라고 했지. 디달루스랑 이카루스는요, began to fly, 날기 시작했고요. 이카루스는요, 여기 보이죠? So, 너무 중간 거 해서 that 뒤에 주어 동사 하다. 너무 흥분해서 that 뒤에 그 이카루스는 잊어버렸지. 그의 아버지의 warning, 경고를. 자, his father의 his만 놓으면 이카루스고요. 그의 아버지 둘 다 얘기하면 디달루스입니다. 이 사람이 누군지 얘기하세요 그랬을 때 his만 놓으면 이카루스, his father 둘 다 밑줄 쳐 있으면 아버지는 디달루스입니다. He, 이카루스는요, flew, 날았어요. Higher and higher, 높이 더 높이. 그리고 and wax가요, began to melt, 녹기 시작했죠. Begin to는요, 되게 신기하게도 뒤에 ing로 쓸 수도 있어요. Begin to melt라고 해도 되고요. Began melting 이라고 하셔도 됩니다. 둘 다 말이 돼요. Oh no, 안 돼. I'm, 이카루스가 자기가 falling, 추락하고 있어. 이카루스가 cried out, 비명을 질렀지. 아, 나 떨어진다. 이렇게요. 지금 과거형이라서 cried라고 쓴 거예요. 원래는 cry고 y가 i로 바뀌고 ed를 붙여서 과거형으로 만들어준 겁니다. 이카루스는요, fell into, 떨어졌어요. The sea, 바다로. 그리고 died, 죽었습니다. 자, 질문이 들어가겠습니다. Why did, 왜 King 미노스는요, want to keep, 같이 있길 바랬어요? 디달루스가 with him, 자기와 그 king과. How did Daedalus make wings? 어떻게 하다가 디달루스가 날개를 만들었나요? 이, 여러분, 이 답을 할 수 없다면 앞부분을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마티스 two different paintings 보이죠? 다른 두 그림. 마티스와 샤갈은 둘 다 deal with, 다룹니다. The same subject, 같은 주제를. 같은 주제는 어떤 주제죠? The Greek myth of Icarus. 이카루스의 그리스 신화에 대한 주제를 다루고 있죠. In their painting. 자, 이제 마티스, 헨리 마티스랑 마크 샤갈의 그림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우리 인어공주 보고 서로 그림 다르게 그렸던 것처럼 이카루스를 보고 서로 그림을 다르게 그리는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But, 하지만 they are different. 그들의 그림이에요. They는 마티스와 샤갈을 나타내는 게 아니고요. 주의하세요. 그들의 그림인 다르다라고 얘기합니다. The flight. 자, flight 하면 나는 거죠. Of 이카루스의 비상, 남, 날다 하고 헨리 마티스가 한 거 우리 아까 그림 봤죠? The fall of. 자, 누구는 날고요. 누구는 추락을 그렸어요. 알겠죠? 누가 날았어요? 헨리 마티스가 날았고 추락은 마크 샤갈이 그린 거예요. First, 첫 번째로 마티스의 painting에서, 마티스의 그림에서는요, you can see, 볼 수 있어요. 지각동사, 이카루스가 날고 있는 것을. 하지만 in 샤갈의 그림에서는 the boy, 그 이카루스가 is falling, 떨어지고 있어요. 자, 당연히 flight와 fall이니까 서로 다른 걸 그리고 있겠죠. This difference, 이러한 차이, 마티스와 샤갈의 이 그림 차이는 comes from 뭐에서 비롯됐느냐? The different idea, 서로 다른 생각에서 왔습니다. 어떤 생각? 생각은 생각인데 주어 동사만 있어서 목적격. The two painters, 두 명의 화가가 가지고 있는 생각에서 왔대요. 마티스는 생각했어요. 헨리 마티스는 thought, 생각했어. 뭐라고? 이카루스가 was brave, 용감하고 and adventurous, 모험심이 강하다고. 야, 그러니까 저렇게 날개를 달고 달지. 날, 아니, 날개를 달고 날지. In contrast, 반면에 샤갈은 생각했습니다. 이카루스가 was foolish. 너무 무모한 거 아니야? 너무 바보 같은 거 아니야? 녹을 줄 알면서 왜 저렇게 해 가까이가 조금만 낮았으면 탈출 성공했잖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두 번째로 마티스의 그림은 very simple, 매우 간단해요. 그죠 여러분? 마티스 그림 선생님 그리라 그래도 그려요. 이렇게 있고, 야, 이렇게 있고 별 그리면 되죠. 이렇게 남색 배경에 노란색으로. But 하지만 샤갈의 그림은 has many details. 디테일이 엄청 많았어요. 인정하시죠? In 마티스의 그림에서는요, there are 있습니다. 자, 있다. are인지 is인지 뭘 보고 하느냐? 뒤에 온 걸 보고 합니다. 자, 복수 형태는 are를 썼다는 건 뒤에가 복수란 뜻이에요. Only 이카루스와 some stars, 몇 개의 별들만이 있죠. Furthermore, 게다가, 야, 그것뿐만이 아니고 또 뭐가 있냐면 하고 쓸 때 쓰는 접속사예요. 연결해주는 말이에요. 이카루스의 몸은요, has just a simple outline. 단순한 윤곽, outline만 이렇게 되어 있죠.
In contrast, 반면에 샤갈은 그렸습니다. 많은 집들과 어, 많은 사람들과 집들을 in addition to 뭐에 더해서 뭐뿐만 아니라 이카루스뿐만 아니라 엄청 많은 사람하고 집도 그렸어요. This difference, 이런 그림의 차이는요. Comes from 뭐에서부터 왔다? The different painting style에서부터 왔습니다. Of two painters, 두 명의 작가의. Difference고요. S 발음 주의하시고 different 주의하세요. Whose, 누구의 painting이 do you like more? 더 좋으신가요? People, 사람들은요, have different answer, 다른 방법으로 다른 대답을 할 거예요. Because 왜냐면 they 그들은 may see 볼지도 모르거든요. Same thing 같은 것을 in different ways 다른 방식으로. 굉장히 중요하죠. 자, 질문 나갑니다. What did 마티스의 생각은 어땠나요? 이카루스에 대한. 샤갈의 생각은 어땠어요? 이카루스에 대한. What is the 마티스의 painting은 어떤 것인가요? What did 샤갈, 샤갈이 페인트한 건 in addition to 이카루스뿐 아니라 painting 또 다르게 그린 건 무엇이 있나요? 여러분, 이 부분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꼭 잘 하시고 자, 요거 본 다음에 연습장에다가 육과 내용을 생각나는 대로 한번 정리해 보세요. 그럼 오늘 여기까지. 고생했어요. 안녕.